1. 소방 및 재난관리 장비 기업, 드론 및 열화상 카메라 기술, 산불 감지 및 예측용 장비 수요 증가. 드론 기술은 산불 지역 감시, 진압, 구조에 활용될 수 있음. 방화복 및 안전장비 제조, 소방관 보호장비의 수요 증가 가능성. 2. 건축 및 복구 관련 기업, 철강 및 건축자재 산불 피해로 인한 재건축 수요 증가로 철강과 건축용 소재 수출 기회 확대. 모듈러 주택 및 재생에너지 시스템, 재건 과정에서 빠르고 친환경적인 건축 기술과 태양광 시스템 수요 증가. 3. 환경기술 및 복원산업, 산림복원 기술, 산불 피해 지역의 환경복구 사업 참여 가능. 생태계 복원 및 대기질 개선 기술을 활용한 해외 프로젝트 수주 가능. 대기질 관리 장비, 공기청정기 및 관련 기술 수출 증가. 4. IT 및 데이터 분석 기업, AI 기반 재난관리 시스템, 산불 예측과 대응 시스템 개발 및 수출. 미국 정부와 협력하여 빅데이터 및 클라우드 기술 활용 가능. 재난통신 장비, 산불로 손상된 통신망 복구용 장비 및 기술 제공. 5. 에너지 및 친환경 기술 기업, 태양광 패널 및 에너지 저장 시스템, 산불 피해로 파괴된 전력망 복구 및 재생에너지 전환 프로젝트 참여 가능.